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6월 26일 업데이트 리뷰와 업데이트 이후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레딧 쿠폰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레전드 오브 이미르 6월 26일 업데이트 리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번에 인터 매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속한 서버 인터 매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원정 중에 코볼트킹 추가되었죠. 일단 첫 클리어 보상을 보시면은 이발디 장갑 지급해주고 2단계는 클리어하면은 이제 이발디 신발 지급해줍니다. 물론 입장 레벨이 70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어쨌든 나중에 레벨 70 달성하시고 코볼트킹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신규 이벤트 생겼죠. 이둔의 발할라 정화 임무. 그래서 임무 완료하신 다음에 이렇게 강화석 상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신규 패스권이 나왔습니다. 제작지원 패스2. 지금 보시면은 상급 동안 선택 상자, 그 외에 이제 각종 재료들을 지급해주는 아이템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상급 동안 선택 상자 3개를 지급해줘요. 그래서 총 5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일단 재료값을 봤을 때 패스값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스킬 지원 패스도 추가적으로 생겼죠. 이거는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패스권입니다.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 강력 추천드리고 기존 유저분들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으니까 소과금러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제작 들어가신 다음에 이벤트 들어가시면은 룬 문자 바니르가 있죠. 그래서 이 컬렉들 꼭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분노의 꽃이나 신념의 꽃 요거는 제작 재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중급 보석이나 리넨 같은 경우도 많이 남죠. 그래서 요것도 꼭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업데이트 전에 전투력이 12만 한 800 정도가 됐어요. 근데 전투력이 약 4000 정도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저 말고도 아마 브라기의 모험일지 조각 컬렉 하신 분들은 전투력이 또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그래서 내려간 전투력은 이벤트 컬렉으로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부 다 제작해서 한번 컬렉 등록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전투력이 과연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컬렉션 등록하시면은 자, 전투력 120, 자, 또 전투력이 102가 올라가고요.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네요.
그래도 어쨌든 뭐 사냥에 도움이 되니까 전부 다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에 100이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 자, 그리고 또 티르의 전쟁 문자가 있죠. 요것도 이제 전쟁 문자 꾸러미를 얻어줘야 되는데, 이제 드랍 몬스터를 보시면은 뭐 이제 미궁에서나 라그나로크 골짜기, 라그나로크 갈림길 이런 식으로 몬스터한테 얻을 수가 있으니까 요거 얻으신 다음에 collect 아이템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컬렉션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능력치들을 올릴 수가 있고요. 몬스터 피해, 몬피방, 사냥 경험치 굉장히 중요하죠. 또 이렇게 소환권도 10장 만들 수가 있고, 보니까 이미르의 뼈도 만들 수가 있네요. 그 외 각종 아이템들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전쟁 물자 꾸러미 얻게 된다면은 collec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바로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쌀 거예요. 지금 가격 보시면은 뭐 10다이아, 20다이아 이렇게 판매가 되죠. 브라기 모험일지 조각 같은 경우도 첫날에 막 25다이아, 20다이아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은 웬만하면 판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중에 가격이 정말 많이 낮아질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컬렉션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 6월 26일 업데이트 이후에 해야 하는 것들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아마 다들 전투력 4000에서 5000 정도 내려갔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이시는 이벤트 컬렉션 요거 해주시면은 그래도 전투력이 어느 정도 채워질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전쟁 물자 꾸러미 일단은 하루 이틀 판매해주시고 나중에 가격 저렴해졌을 때 그때 컬렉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일단은 다이아를 좀 벌어줬다가 나중에 컬렉션 등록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하시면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